왜관산단 고전력에 건물 면적 넓은 꽉 찬 공장 매각건. 공장 네트웍스는 전국 공장 창고 전문 부동산으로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드론, 유튜브, 에이아이 등 혁신 마케팅을 통해 빠른 계약을 이뤄냅니다. 외국 기업 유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과 일본 기업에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칠곡군 왜관읍 낙산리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왜관 삼 산단 내에 있고 물류 접근성이 탁월하며 특히 칠곡 물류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라 편리하게 진출을 할 수 있는 공장 매물입니다. 건물 면적이 넓고 층고가 높아 다양한 업종에 적합한데요. 대지 면적은 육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 사천사백팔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주요 공간으로 메인 공장동은 삼천백구십오 제곱미터, 소형 창고 삼백일 제곱미터, 건축물 대장이 없는 승인된 가설 건물 육백육십 제곱미터의 창고고, 그리고 식당 및 기숙사시설이 삼백이십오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작업 동선이 매우 편리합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섬유 제조, 가구, 가전, 철제 조립, 박스, 기계가공 조립, 그리고 자동차 부품 생산 등으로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형 차량도 진입할 수 있도록 출입구는 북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열한 대로 충분히 마련되어 있으며 물류 차량의 주차 및 이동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본 공장은 현재 메인 공장동이 길이가 구십구 미터, 폭이 삼십이 미터로 넓고 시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층고는 팔 미터로 다양한 설비를 갖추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대형 컴프레셔와 소방 설비를 갖추고 있고 산단 주차장까지 바로 옆에 구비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칠 년 삼월 삼십일이고 관리 상태가 양호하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주는 계약 후 이 개월 내에 가능하며 현재 공장용지로 사용 중인 본 매물은 공업용으로 완벽하게 설계된 최신 설비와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한 넓은 공간을 찾고 계신다면 본 매물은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칠곡 물류아이씨 십 분 거리, 고전력 칠백구십 킬로미터에 층고가 높고 다용도에 적합한 공장 매각건입니다. 소재지는 칠곡 왜관읍 낙산리고 매매면적은 공장 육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에 건물 연면적 사천사백팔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일반 공업지역의 건축물은 공장이고 메인 공장동 면적이 가로가 구십구 제곱미터에 세로가 삼십이 제곱미터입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